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제는 제가 전화도 와서 보니까 우리 성도님들이, 집사님들이 좀 성경에 대해서 쉽게 또 이야기해달라고 그런 내용들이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면서, 야, 이게 히브리어 헬라어만 하니까 너무 전문인이 되는데 기초도 조금 설명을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핵심은 시간이 되는 만큼 성경의 핵심이 뭔가, 성경의 주제가 뭔가 라는 제목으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1994년인지 5년 같은데 미국에서 고신에서 안수를 받았습니다. 목사가 되면서 제일 처음 했던 게 이제 성경 통독교재, 성경 전체를 한번 요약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제 나름대로 이제 뭐 성경 전체를 분석해보고, 또 우리가 뭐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MDiv 목회학 석사하면서 과목이 전부 다 성경 과목 아닙니까? 예, 오경, 역사서, 시가서, 선지서 뭐 과목도 그렇고요. 뭐 복음서, 서신서, 일반 서신, 뭐 Acts and Epistle, 뭐 사도행전부터 이런 모든 게 성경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성경에 대한 제일 관심이 많았습니다. 물론 성경을 알기를 원하기도 했지만 평생 성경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지금도 이렇게 맛싸를 통해서 2년째 이제 되는데요. 2년이 접어들어가 3년으로 이제 시작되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이 맛싸 원문 큐티까지 이제 가는 그런 단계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맛싸가 작년부터 쭉 올해도 특별히 이번에는 디모데전서 특집이 이제 나갑니다. 여기에 이제 안 나와 있는데 디모데전서 번역과 함께 성경 공부. 그래서 지난 것들을 제가 좀 체크를 해보니까요. 어떤 것이 있느냐. 지난 맛싸들을 쭉 제가 체크를 해보니까 성경 전체에 대해서도 요약하고요. 제가 했던 그런 작업들 또 뿐만 아니고 에베소, 빌립보, 골로새, 야고보, 베드로전서 5권, 이렇게 신약 특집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강의가 찍히고 나서, 전체가 찍히고 나서 제가 또 여러분에게 빌립보서 강해를 한번 실제로 원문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성경을 볼 때에 여러분들이 이제 성경 목록과 뭐 노래는 안 하겠습니다. 교회에서 다 배우시기를 바라고요. 뭐 인터넷 봐도 다 나옵니다. 창세기부터 성경 66권을 다 외우고 또 주제를 아는 것은 가장 기초적인 겁니다. 왜? 전체적인 수퍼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실제로 미국의 MDiv 시험에도 그냥 마지막 퀴즈 시험으로 영어로 이렇게 Genesis, Exodus 이런 식으로 쓰는 거 한 문제가 출제됐습니다. 저도 졸업시험에 나왔고요. 쉬운 것 같은데 여러분 해보셔야 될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제가 평생 이제 성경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물론 구약의 주제에 대해서는 신학자들도 많이 주제를 냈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폴 하우스라는 사람이 구약 신학 주제 상당히 비슷하기도 한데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이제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이거는 제 나름대로 이제 연구한 겁니다. 창세기 하면 창조주 하나님, 출애굽기 하면 구원자 하나님, 레위기 하면 거룩하신 하나님, 주제절은 옆에 있죠. 민수기 하면 인도하시는 하나님, 너희를 인도해냈다. 호세티. 그 다음에 신명기 하면 신실하신 하나님, 여호수아 하면 땅을 주시는 하나님, 사사기 하면 사사, 사사는 쇼페팀인데 사사, 또한 판관, 판사, 또 그래 판결하옵소서, 쇼페팀. 룻기는 고엘, 사무엘상은 기름 부으시는 하나님, 사무엘하는 주권자, 그리고 열왕기는 언약으로 보호하시는 분, 열왕기 상하를 합했네요. 그죠? 그 다음에 역대상하는 겸비하시기를, 내 이름을 일컫는 내 백성이 겸비하여 겸비하시기, 겸비는 가라, 무릎을 꿇다, 낮춘다 이런 뜻이죠. 겸비. 그리고 에스라는 성전 재건, 내 전을 세우는 성전 재건에 대해서, 느헤미야는 성벽 재건, 에스더는 섭리, 하나님의 섭리, 그리고 욥기는 의로우신 하나님, 신정론, 이런 것들요. 시편은 찬양, 시편은 우리가 테힐림이라는데 테힐림이 찬양이란 뜻이에요. 히브리어로. 테필라는 기도라는 말이고요. 그래서 찬양을 받으시는 하나님. 잠언은 지혜 호크마, 전도서는 우리의 어떤 삶의 의미, 헤벨의 진정한 의미, 그리고 아가서는 사랑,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이사야 위로의 하나님, 이사야 위로하라 위로하라 나오죠. 나하무 나하무. 예레미야는 새롭게 새 언약, 그래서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 이런 주제로 제가 했습니다. 물론 뭐 여러분 한 가지 아셔야 될 거는 반드시 뭐 그렇게 봐야 되냐, 그런 건 아닙니다. 성경은 여러분들이 뭐 신학도 주제가 다 다르듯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맛싸도 많이 이제 봐주시고요. 요거는 요 정도 하고요. 자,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오늘 강의는 주로 성경을 여러분들이 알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보시면 돼요. 시간이 좀 최대한 짧게 하겠는데요. 애가는 긍휼이 많으시는 하나님, 에스겔은 영광으로 충만하시고, 다니엘은 역사의 주인이시고, 호세아는 회개하기를 원하시고, 요엘은 회복케 하시는 성령님, 아모스는 공의의 하나님, 오바댜는 모든 왕국의 왕이신 하나님, 오바댜, 요나는 자비로우신 하나님, 로 아후스, 내가 아끼지 않겠느냐 하는 하나님의 헤세드, 그 다음에 미가서는 소망의 하나님, 나훔은 용사, 대신 하박국은 만족하게 하신 하나님, 스바냐는 전능자 하나님. 그래서 이런 단락들을 제가 제 카페나 뭐 이런 맛싸 홈페이지에 올려놓겠습니다. 이 자료는 다 공개합니다. 여러분, 제가 일일이 설명을 못해요. 제가 성경에 대해서 가장 기초적으로 할 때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이건 전부 제 것이, 제가 한 거니까 copyright 있으니까 제가 마음껏 이렇게 나누는 겁니다. 하박국, 스바냐는 전능자 하나님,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학개서는 영광을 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성전 가운데 스가랴 영광을 회복시키시고 말라기 변함없으신 하나님 3장 6절에 לא 예, 그 다음에 שניתי, 나는 역지 않는다, 변함이 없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창세기부터 보면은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는 오경 토라이고요. 창조주 하나님 1장에 11장, 12장, 50장 이렇게 보고요. 출애굽기는 뭐 구원자 하나님 1장, 18장, 19장, 20장, 24장, 25장, 40장 이렇게 보고요. 여러분들이 이 구조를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레위기는 1장, 15장, 16장 중심으로 17장, 27장. 그래서 버티컬, 수직적인 하나님과의 관계의 그룹, 그 다음에 horizontal, 수평적인 하나님과의 관계 내용이고요. 그다음 민수기의 그 주제나 단락은 여러 가지 볼 수 있는데 장소적인 이동으로 봐도 됩니다. 시간적인 이동 봐도 되고요. 10장 10절까지, 21장까지, 22장 36장까지 이렇게 이제 여러분 보시면 인도하시고 광야에서, 신명기는 뭐 여러 가지 구조가 있지만 특별히 저는 이 언약적인 구조, 예, 그래서 historical prologue, 그 다음에 stipulation 명령, 그리고 축복과 저주, 증거, 이런 것은 언약 구조로 이제 이해를 하는 거예요. 또 뭐 그 여호수아 같은 경우는 뭐 עבר, לקח, הלך, עבד, 이렇게 이 화란학자의 어떤 견해처럼 건너라, 취하라, 나누라, 섬기라, 예, 땅을 주시는 하나님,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고요. 자, 사사기는 12사사의 시대와 또 16장까지, 그리고 17장부터 무정부 시대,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데, 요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17장에 앞으로 와야 되는데, 그래서 1장의 서론, 그 다음에 12사사 옷니엘부터 해가지고 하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옷니엘까지 무정부 시대 17장, 21장. 룻기는 고엘이신 하나님, 예, 이런 보시고, 사무엘상은 사무엘, 사울, 다윗, 뭐 이런 내용들을요. 저는 요때 공부할 때는 biblical에서 공부했는데, 사실 이 MDiv 공부할 때도요, 퀴즈를 쳤어요. 퀴즈를. 그래서 예를 들어 사무엘서 공부할 때 같으면 영어로 단락을 이렇게 적어내고 퀴즈를. 그러니까 이게 전체적인 그림을 이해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각 장을 읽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사무엘하는 다윗의 성공 또는 다윗의 범죄, 뭐 다윗의 실패, 24장까지 이렇게 여러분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24장까지 보시면 되겠고, 열왕기상하는 1장에서 11장까지는 연합왕국, United Kingdom, 12장에서 열왕기하 17장까지는 Divided Kingdom, 분열왕국, 18장에서 25장까지는 유다왕국, Southern Kingdom. 요거는 뭐 거의 영어라든지 분석에서 거의 일치합니다. 역대기는 1장에서 9장은 족보고요. 10장에서 29장은 다윗의 통치, 그 다음에 역대하는 솔로몬 통치, 그 다음에 10장부터는 유대 역사. 이거는 뭐 거의 단락이 나눠져 있어요. 여러분들 이런 큰 단락을 머리에 두고 있으면 성경 전체가 그림이 보입니다. 에스라는 뭐 역사적 회고 6장까지고요. 그래서 사실 에스라 시대에 일어난 게 아니고요. 445년, 뭐 458년, 444년, 에스라 458년, 그 전에 일어났던 일이죠. 538년. 그리고 실제로 에스라 시대는 7장부터 10장까지고요. 느헤미야는 성벽 재건 1장 6장, 7장 13장. 에스더는 뭐 여러분들 섭리의 하나님 1장, 2장, 3장, 5장 이렇게 단락을 보시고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욥기는 뭐 1장에서 2장, 욥의 애통, 제가 욥기는 뭐 욥의 전문가한테 배웠는데, 예, 가장 좋은 구조는 이런 구조예요. 예, 대화, 그 다음에 지혜, 독백, 예, dialogue, 모놀로그 이런 구조로 보고요. 그 다음에 결론으로 보는 이런 구조. 시편은 뭐 1권부터 5권으로 나누면 되고요. 잠언은 여러분들이 나와 있는 뭐 솔로몬 잠언, 예, 첫째, 둘째 모음, 지혜자 잠언, 아굴 잠언, 레무엘 잠언 이렇게 나눠서 보면 돼요. 예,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전도서는 1장, 1장, 2장, 예, 삶의 의미 3장 이렇게 병행 대구법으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고민을 하는데 어느 구조가 좋겠느냐 이제 제가 취사 선택한 거예요. 아가서는 뭐 참사랑 주신 하나님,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사야가 이제 1장, 12장, 13, 24, 23, 24, 27, 28, 35, 36, 39, 40, 48. 그 다음 장으로 넘어가면요, 49, 55, 56, 66 거의 뭐 이렇게 나눠져요. 이사야 구원자 하나님. 예레미야는 심판으로 새롭게 하는데 25장 첫 번째, 26, 29, 30, 31, 32, 45, 46, 51, 52. 요거 뭐 예레미야 가르칠 때 또 강의할 때 이런 구조로 전체를 보죠. 애가는 긍휼이 크신 하나님 대조로 보시면 되겠고요. 에스겔은 뭐 제가 전공하고 또 이제 이번에 책 마무리해서 우리 교단 책으로 나오겠지만 24장, 25장, 32장, 33장, 39장, 40에 48장. 그래서 여러분들이 큰 구조가 뭘 이야기하고 큰 주제가 뭘 이야기하고 큰 그림을 먼저 여러분들이 좀 보시면 좋아요. 다니엘은 역사의 주인공 하나님이시고요. 1장 서론, 2장이 7장 아람어 단락이고, 그 다음에 이제 8장부터 12장 히브리어 단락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호세아부터는 뭐 사랑의 하나님 1장 3장, 4장 8장, 9장 10장, 11장부터 삽입, 이스라엘 뭐 또 이런 단락. 그 다음에 요엘은 1장, 그 다음에 주의 날, 주님의 대답. 아모스는 마찬가지로 여러 가지 있는데 이방에 대한 예언과 5가지 예언. 제 요거는 이제 선지서 부분은 뭐 다 잘 아셨겠지만 벤게메르한테 배워서 제 나름대로 소화해서 선지자들의 메시지라는 책을 지었습니다. 물론 그대로 이제 번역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정리해서 해보는 것도 중요하죠. 다시 한번 제가 기회가 되면 이 선지서 다시 한번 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요엘, 아모스, 오바댜. 오바댜는 역전하시는 하나님. 예, 이렇게 쭉 보시고요. 요나는 뭐 자비로우신 하나님이 자비, 로아호스, 하나님께서 이 12만여 명 아끼지 않겠느냐, 아끼시는 하나님, 자비 하나님, 미카, 야, 하나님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은 정말 구원은 비교할 수 없는 그런 은혜를 주신다, 그런 내용이고요. 나훔은 니느웨 심판에 관한 것이죠. 하박국은 뭐 참만족인데 기도, 질문과 답, 질문과 답 이런 식으로 이제 되어 있는데 하박국의 기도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스바냐는 뭐 여러 가지 또 여러분 유다와 이방 민족에 대한 구원을 말하고요. 학개는 한 뭐 4가지 예언으로 이해할 수 있어요. 이거는 제가 강해 설교도 하면 했는데 학개 써가지고 한번 해야 될 것 같네요. 예, 요거 성전을 건축하라, 굳세게 하라, 복을 주리라, 예, 진동하리라. 그 다음에 스가랴는 뭐 1장 7절에서 6장 8절 8가지 환상, 그리고 또 이런 예언들, 이스라엘 열방 뭐 이런 내용들이 되어 있고요. 스가랴. 그 다음에 이제 말라기로 넘어가면 말라기는 변함없으신 하나님, 하나님의 진정한 사랑, 하나님과의 어떤 대화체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구약을 이해하려면 연도도 중요하고요. 제가 꼭 여기 알아야 될 연도들을 좀 이렇게 적어봤어요. 여러분들이 이제 자료를 보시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예언서는 특별히 연대적인 구분이 필요해요. 저는 이 선지서 강의할 때 꼭 하는데, 물론 몇 권은 이렇게 시대적인 또 논란이 있어요. 그러나 거의 이렇게 보면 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고요. 신약은 좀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제 성경 하면은 신구약에 대한 비중을 생각하셔야 돼요. 양은 신약이 4분의 1밖에 안 됩니다. 260장이고요. 구약은 929장, 그래서 260장, 1189장이잖아요. 그래서 구약이 4분의 3이다. 내용상으로, 양으로 보면 그렇다는 거예요. 중요성은 신약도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봐야 되니까 중요한 것을 알 수 있고요. 신약 주제도 뭐 다 다르게 볼 수 있지만, 마태는 왕, 마가는 종, 누가는 인자, 요한은 하나님의 아들, 사도행전은 성령의 교회 성장, 로마서 믿음의 이신칭의, 고린도전서 은사의 바른 활용, 고린도후서 모든 상황에 하나님 신뢰, 뭐 여기도 뭐 전공자에 따라서 다르게 이제 볼 수도 있고, 갈라디아서 복음의 유일성, 에베소서 하나님 충만, 빌립보 내 안에 계신 예수, 골로새 주 안에 바른 성장, 데살로니가 강림 대비, 강림의 때 후서, 디모데전서 신앙의 경계, 디모데후서 복음과 고난, 디도서 영생의 소망, 빌레몬서 믿음의 교제, 히브리서 예수의 우월성, 야고보 지혜로운 삶, 베드로전서 흩어진 나그네, 베드로후서 실족하지 않는 신앙, 요한일서 영생 소유, 요한이서 진리 안에서, 요한 3서 수고하는 자 영접, 그 다음에 유다서 사랑 안에서 지킴, 자기를 지킴, 요한계시록 주님의 재림 대비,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단락을 이제 나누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태복음부터 큰 단락, 여러분 여러 가지로 이제 볼 수 있는데, 강화로 많이 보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뭐 여러 가지 견해 있으니까 그 중에 한 견해로 받아들이면 돼요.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자면, 성경을 뭐 어떻게 보느냐, 큰 틀은 뭐 동의를 해야죠. 뭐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또 신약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치심, 강화, 천국 가르침, 이렇게 강화로 이야기할 수 있고요. 마가복음은 뭐 종되심, 특별히 갈릴리, 예루살렘의 여행, 뭐 사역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누가복음은 인자, 예수님의 그런 사역들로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단락을 여러분 다 자료는 드리니까요. 요한복음은 하나님 아들 그리스도, 그리고 사도행전은 성령의 사역을 통한 교회 성장, 이렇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런 구조로 이제 보는 거죠. 로마서는 이신칭이니까 여러분들이 1장, 4장, 5장, 8장, 9장, 11장, 그리고 12장, 16장 이렇게 보고요. 고린도전서는 뭐 교회 여러 가지 문제니까 단락, 여기 보면 성적인 문제, 뭐 여러 가지 공식적인 질문, 뭐 교회의 모든 문제들에 대한 거. 그다음에 고린도후서에서는 개인적인 바울의 관심, 특별히 헌금, 뭐 거짓 사도, 뭐 여러 가지 주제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죠. 갈라디아서는 복음의 유일성, 복음이 가장 우월하고 대단하다. 에베소서는 여러 가지 이제 볼 수 있는데 바울의 기도로 이제 이해를 해가지고요. 특별히 찬송하리로다, 신령한 복으로 복 주셨다, 중보의 기도, 부르심의 소망, 기업의 풍성, 영광의 능력이 크심으로 이해를 했다는 것이고, 빌립보서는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 그래서 골로새서는 바른 성장, 바른 교리, 뭐 이런 것들을 가르치고 있고요. 데살로니가 전서는 파루시아, 주님의 오심, 강림, 임하심, 주님의 임하심 앞에 살아가야 된다, 뭐 그런 내용들이고요. 또 디모데 전서는 특별히 교회의 어떤 경계, 사역에 대해서, 그래서 기도생활, 직분자, 말세 모든 목회적인 전반적인 경계를 하고 있다. 디모데후서는 복음과 함께하는 고난, 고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 우리가 어떠한 어려움을 당할 수 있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복음의 고난. 그 다음에 이제 디도서 영생, 그리고 빌레몬서 믿음의 교제, 그리고 히브리서는 뭐 예수의 우월성이죠. superiority, 그죠? 예수는 뭐 천사보다 우월하고 모세보다 우월하고 대제사장보다 우월하고 그 다음에 뭐 이런 우월하신 예수님. 요것도 한번 기회가 되면 하고요. 야고보서는 지혜로운 삶, 행동으로 보여주는 삶을 이야기하고 있죠. 베드로전서는 나그네, 예, 여러분들이 쭉 보시고 구원, 성화, 뭐 이런 순종, submission. 요 구조도 뭐 여기 신학책에 나오는 내용의 한 가지를 select한 겁니다. 자, 그리고 suffering, 뭐 submission, 뭐 이런 거. 베드로후서는 실족지 않는 신앙, 거짓 가르침, 신비적인 뭐 재림에 대한 잘못된 가르침, 이런 정말 신앙이 잘못된 것에 영향을 받지 않아야 된다. 요한 1서는 영생, 영생이 뭐냐, 뭐 이런 거죠. 그 다음에 요한 2서는 진리 안에 행함, 진리 안에 수고. 유다서는 사랑 안에 지킴. 이렇게 이제 이런 구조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뭐 계시록은 여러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계시록의 구조는 워낙 많고 또 연구자도 많은데 저는 그냥 7가지로 봤습니다. 7교회, 7가지 인, 7 나팔, 7 상징, 7 대적, 7 바벨론, 뭐 다르게 볼 수도 있죠. 네, 결론적인 거로 이제 바울의 어떤 이런 서신 중심으로 본다면 1차 때는 갈라디아, 2차 때는 데살로니가 전후, 3차 때는 로마서 고린도 전후, 그리고 목회서신 디모데전서 디도서, 예, 디모데전서 디도서, 그리고 옥중서신 에빌 골빌, 그리고 마지막 서신 디모데후서, 이렇게 되죠. 자, 제가 이제 여러분들 이 자료를 다 뭐 올려드리니까 제가 설명만 하고 넘어가는 거예요. 결국은 뭐냐면 성경은 전체적인 그림을 봐야 된다. 그리고 제가 오늘 한 가지 이제 우리 평신도 뭐 집사님이나 평신도 분들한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 이겁니다. 성경이 우리 생활의 표준이다. 우리 종교 여러분들이 뭐 기억하시죠? 예, 이제 뭐 다른 그림들 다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세요. 정말 이, 예, 그림을 크게 하려니까, 예, 조금만, 예, 그림들을 다 이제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이 설명을 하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신앙생활의 모든 것의 핵심은 성경입니다. 성경. 우리 목사님들도 훌륭하시고 또 교회에서 사역자들도 훌륭하시고 여러분을 잘 지도해 주실 겁니다. 그런데 그런 모든 권위는 성경 말씀에 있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중세 때 이제 자꾸 어떤 개인의 가르침이나 어떤 그런 것을 가지고 뭐 교황의 권위나 이런 것을 가지고 가르쳤을 때 성경이 없으면은요, 솔라 스크립츄라, 성경이 없으면은 그거는 없는 가르침, 이런 거는요 개인적인 어떤 철학에 불과한 거죠. 예, 그래서 우리가 오늘 분명하게 알아야 될 것은 뭐냐면 우리가 성경의 가르침에 근거해야 된다. 신앙생활의 핵심은 성경이다. 설교도 성경에 근거해야 되고 신학도 성경에 근거해야 되고 우리 큐티도 성경에 나온 거야 됩니다. 큐티도 우리가 물론 뭐 개인의 음성을 듣는 것도 중요하고 하나님의 어떤 음성을 나한테 적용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진짜 성경 원리가 거기서 말씀하고 있는 그런, 그래서 성경 읽으면 내 사고가 바뀌고 내 생각이 바뀌고 내 행동이 바뀌고 내 삶이 바뀌는 것이 가장 중요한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성경을 한 권으로서 성경, Sola Scriptura, Tota Scriptura, 전적인 성경. 그래서 구약을 구약으로만 가르치면요, 우리 지금 한국 교회는 너무 신약만 가르치면 또 문제가 뭐냐, 예수 그리스도 너무 신앙이 단순화가 돼요. 예수님은 답입니다. 그런데 너무 그냥 예수 그리스도 너무 단순하게 가르쳐주고, 그래서 성경의 깊이를 모르고 성경의 기도, 시편을 모르고 또 잠언과 지혜를 모르고 선지자들의 말씀을 모르고 이러다 보니까 뭐가 되느냐면 굉장히 신앙이 셸로우해요. 예, 삶이 약해요. 그러다 보니까 그리스도의 삶이 약합니다. 그래서 신약의 답은 확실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그런 260장의 결론을 가지고 구약을 봐야 돼요. 창세기부터. 어떻게 봐야 됩니까? 성경은 하나입니다. 예, 구약 전체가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고, 또한 신앙에 대해서 우리가 살아가야 될 모든 표준이 신구약 성경에 다 나와 있습니다. 신약만 읽으면 안 됩니다. 예, 여러분 자꾸 성경을 분리해가 신약 성경만 읽는 사람이 있고요, 구약 성경만 읽는 사람이 있어요. 반대로 또 구약만 읽는 분들이 있어요. 오경만 읽는 분들이 있어요. 그거 안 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바울 시대로 돌아가면 안 돼요. 너희가 정말 이 갈라디아 사람들아, 다시 그리스도에서 떠나서 원래대로 돌아가면 안 돼요. 우리가 지금 초대교회로 돌아가면 안 되잖아요. 예, 정말 예수님을 다 받아들이고 신구약 성경을 하나로 봐야 됩니다. 저는 구약을 연구했지만 이제는 신구약을 하나로 봐야 돼요. 이제는 신약도 이제 많이 나눌 겁니다. 왜? 성경 전체가 하나이기 때문에. 오경, 역사서, 시가서, 선지서. 우리 구약에서 헤리티지, 우리에게 주는 유익은 뭐냐면 굉장히 신앙의 유산이 많습니다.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될지 시편에 다 나와 있잖아요. 그거 그대로 하면 되잖아요. 그런데 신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는 있지만 그러나 다른 부분들, 그 역사적인 신앙의 어떤 왔던 부분은 구약에 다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신구약을 다 가르쳐야 됩니다. 자꾸 유대주의로 돌아가면 안 됩니다. 히브리어만 잘한다고 뭐 신앙이 좋은 게 아닙니다. <laughs> 예, 죄송한 이야기인데 유대인들이 신앙이 좋은 건 아니잖아요. 히브리어 잘하는데 뭔 이야기입니까? 구약 말씀도 믿어야 되지만 신약도 믿어야 된다. 구약과 신약을 다 가르쳐야 된다. 그래서 히브리 헬라어를 다 통합하고 이제는 성경을 가르쳐야 된다. 그래서 오늘 금방 제가 여러분에게 제시해드린 이런 내용은 뭐냐면 신구약 전체에 대한 말씀입니다. 구조를 여러분들 오늘의 이 핵심은 이 구조 여기 나오죠. 예, 다시 이제 화면이 작아지겠는데 여러분 구조를 잘 보십시오. 구조를 여기 창세기부터 쫙 보시고 그 다음에 신약까지 나중에 쫙 보셔가지고 정말 이 성경 전체를 어떻게 봐야 될 것인가 하는 여러분 나름대로 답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결론적인 말씀으로 다시 이제 돌아가지만 오늘은 조금 길어졌네요. 어쨌든 성경 전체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뭘 말하는지 여러분 나름대로 답해야 됩니다.
저도 신학을 연구하면서 전부 성경에 대한 성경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의 가장 큰 선물은 성경입니다. 하나님께서 육신이 되시고 이제 성탄절이 다가오지만 말씀이 육신이 되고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이 바로 도성인신, 정말 육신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바로 말씀이시고 그 말씀은 지금도 성경에 기록되어 있고 우리는 매일매일 말씀 앞에 무릎 꿇고 말씀과 함께 동행하고 우리의 평생 companion, 우리의 친구는 말씀입니다. 육신의 친구는 먼저 죽을 수도 있고 또 서로 바쁠 수가 있지만 그러나 진정한 친구, companion, 우리의 영원한 친구는 말씀입니다. 창세기부터 새해에 2020년 여러분 어떻게 시작하십니까? 다시 한번 원문으로 또 말씀 해마다 색다르게 말씀을 더욱더 깊이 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성경 전체가 뭘 말하느냐. 그래서 제가 한 가지 지적하고 싶은 것은 뭐냐면요. 신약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너희가 못 박으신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 사도행전 2장 36절. 정말 이 예수 그리스도 핵심으로 보고요. 그 다음 구약에서는 그런데 그 예수 그리스도 성삼위 하나님을 이야기하면서 성부 하나님, 특별히 창조주 하나님 말씀하고 있어요. 심판자 하나님, 선지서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밸런스를 좀 가졌으면 좋겠어요. 너무 구원자 하나님만 이야기하면 창조주 하나님이 조금 이렇게 강조가 안 되니까 우리의 넓은 삶이 약화될 수 있어요. 또 심판자 하나님, 물론 신약에도 나타나지만 특별히 구약에서는 심판자 하나님 너무 많이 나타납니다. 그런 것을 강조한다면 우리의 삶이 조금 더 이렇게 하나님 앞에 책임 있는 그런 삶을 살지 않겠나. 재림을 대비하고 또 주님의 모습 앞에서 살지 않겠나. 그래서 성경 전체의 큰 그림이 중요하다. 우리가 디테일하게 나무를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오늘은 성경 전체, 그래서 여러분 나름대로 성경 전체를 그래서 다독을 하셔야 되고요. 처음에 기초는 각 권의 큰 주제를, 큰 나무를 보시는 그런 노력을 하시면 우리 평신도, 특별히 우리 뭐 집사님이나 우리 이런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제 책에 나온 내용들은 다 이제 자료를 올리겠습니다. 그래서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주제가 뭔지 여러분 맛싸에 이미 나와 있고 맛싸는 신약까지 커버하고 있다. 2020 많은 분들이 이 원문 큐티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